안녕하세요. 서울경제신문에서 2026년 1월 23일 글로벌 투자자에게 필요한 6가지 기사를 준비했습니다.
오늘 가장 주목할 소식은 한국산업은행의 10년물 외화채 발행 철회입니다. 그린란드를 둘러싼 미국과 유럽의 갈등, 일본 국채금리 급등으로 장기물 투자 심리가 완전히 얼어붙었거든요.
당초 계획했던 10년물을 포기하고 3년물과 5년물로 30억 달러를 조달했죠. 미국 10년 만기 국채금리가 4.29%까지 치솟으면서 가산금리 조건이 도저히 맞지 않았다고 합니다.
산업은행이 국내 금융사 외화채 발행의 벤치마크 역할을 하는데 10년물 발행을 취소한 건 정말 이례적이에요. 다음 달 외평채 발행 때도 장기물을 발행할 수 있을지가 관건이겠네요.
채권 시장 불안과는 대조적으로 메모리 반도체 시장은 완전히 다른 풍경입니다. 삼성전자 DDR5 32GB 메모리 칩 가격이 81만 원을 돌파했어요. 지난해 6월만 해도 14만 원대였는데 7개월 만에 5배 넘게 뛴 거죠. 금 한 돈 시세인 85만 원에 거의 근접한 수준입니다.
AI 시장이 학습에서 추론 단계로 넘어가면서 메모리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했기 때문인데요. 트렌드포스는 1분기 D램 계약가가 전분기 대비 55에서 60%나 급등할 거라고 전망했습니다.
대만 유통사가 메모리 제품을 한 번에 80% 인상한다고 공지할 정도니까 오늘이 최저가라는 말이 현실이 된 셈이네요.
이런 반도체 호황 속에서 코스피는 장중 5019.54를 찍으며 사상 처음으로 5천선을 돌파했습니다.
흥미로운 건 상승 방식이에요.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반도체 랠리를 이끌다가 숨고르기에 들어서면 바로 현대차, 방산, 원전주로 매수세가 넘어갔거든요.
순환매 장세 덕분에 지수가 내려갈 틈이 없었던 거죠. 투자자 예탁금도 96조 원으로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고 신용융자 잔액도 29조 원까지 늘어났습니다.
하지만 모든 종목이 오른 건 아닙니다. 코스피 상승률을 웃도는 종목은 겨우 9.6%에 불과했어요. 상장사 절반은 오히려 주가가 하락했습니다.
시가총액 상위 10개 기업의 거래 비중이 50%를 넘어서면서 대형주 쏠림 현상이 심화되고 있는 상황이죠. 실적 개선이 예상되는 소수 종목 중심으로만 증시가 오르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반도체 고점 논란도 나오는데요. 한국투자신탁운용 최민규 본부장은 다르게 봅니다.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의 PER이 여전히 10배 안팎에 불과하다는 거죠.
AI 시장 규모가 현재 1조 달러에서 향후 10년 내 7, 6조 달러까지 확대될 수 있다는 전망도 나옵니다. 과거 애플의 사례처럼 단기 가격보다는 10년 뒤 산업구조 변화를 봐야 한다는 조언입니다.
마지막으로 사모펀드 소식인데요. 한앤컴퍼니가 한온시스템 인수금융 8,100억 원의 만기를 1년 연장하기로 했습니다.
지난해 9천억 원 유상증자로 재무구조는 개선됐지만 주가가 3,400원 수준에서 횡보하면서 refinancing이 어려워진 거죠.
풋옵션 행사가인 5,200원을 크게 밑도는 상황입니다.
중순위 대주단 입장에서는 내년에도 주가가 회복되지 않으면 추가 만기 연장이 불가피할 텐데 원금 손실 위험에 노출되어 있는 셈이네요. 채권시장 변동성 확대, 메모리 반도체 슈퍼사이클, 코스피 5000 시대, 글로벌 투자 환경이 빠르게 재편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서울경제신문이었습니다.